할렐루야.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구십 장 찬송가 일 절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구십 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일 절만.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것이 내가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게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 저것을 다 폐하시느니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죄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오늘 우리의 몸에 관련돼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란을 행하는 것, 창녀와 몸을 합하는 것이 이 음란과 몸을 합하는 것 하나가 되는 것이다. 아, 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우리의 몸은 주를 위해서 사용해야 될 것인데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음란을 피할 것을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 첫 번째로 주를 위한 몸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면서 영적인 자유를 육적 권리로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다고 말하며 육적 방종을 합리화합니다. 네. 우리는 우리의 논리로 방종을 합리화하고 핑계를 대고 변명을 하게 되는 것이 사람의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이것을 정욕에 얽매이지 말고 남의 유익을 위해 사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 음식과 배는 하나님의 폐하실 것이지만 우리 몸은 살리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음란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이라도 깨어있지 못하면 우리의 여러 가지 육체적인 정욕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예배 잘 드리고 음식 먹으면서 싸우고 주차 나가면서 주차장에서 싸우고 그리고 가면서 아내와 의견 다툼으로 싸우고 우리의 몸은 하나님께 드리면서 살아가는 것인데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인데 나의 이기적인 욕망과 나의 경험과 나의 의지를 위해서 그렇게 변화되지 못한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음란에 대해서 강조하는데요. 고린도 교회는 자신들을 합리화하면서 몸에 음란을 몸에 담았던 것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손과 발이 가는 수고로 가족을 섬기며 땀과 눈물로 지체를 섬기는 것, 이것이 주님께서 주신 몸 사용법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한번 적용해 봅시다. 말씀을 많이 알고 언변과 은사가 풍족해지니 육적 권리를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날마다 몸은 주를 위해 사용하는 것을 알고 몸으로 주를 섬겨야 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성령의 전인 몸. 바울은 성령께서 고린도 교인들이 하찮은, 하찮게 여기는 몸에 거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의 몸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전입니다. 내 몸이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몸에 해로운 음식, 습관을 피하고 잘 먹고 잘 쉬고 잘 자고 잘 일어나는 것, 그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자신을 관리하지 못하면 그것은 성령께서 임하신 이 몸, 이 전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값, 우리의 몸의 값은 굉장히 비쌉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사셨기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내 몸을 거룩하고 아름답게 꾸미며 나의 건강을 위해서 힘쓰는 것, 그것이 바로 내 몸 사용법이고 또 성령의 전, 거룩한 나의 몸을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특별히 가족과 이웃을 섬기는 것, 이것이 성령의 전으로 드러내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추석을 이제 앞두고 우리 사랑하는 친지들을 위하여서 우리의 성령이, 성령이 거하시는 이 전을 귀하게 사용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적용해 봅시다. 성령의 전인 내 몸을 위해 내가 피해야 할 음식 습관이 무엇이 있습니까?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내 몸으로 치러야 될 섬김과 수고의 값이 무엇입니까? 오늘 허광정 씨의 간증, 난 욕심 없어요. 한번 읽겠습니다. 모태 신앙인 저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의 맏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초등학교 고학년 때 어느 날 제가 신던 운동화 바닥에 구멍이 나서 어머니의 털 고무신을 신고 학교에 갔더니 친구들이 놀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부끄러웠지 않았고 친구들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날 어머니는 구멍난 제 운동화를 보시고 한없이 우셨는데 저는 왜 우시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교회 소그룹 모임에도 저는 어릴 적부터 욕심이 없는 사람이라고 나누며 자신 있게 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지체들 전부 저를 이상하게 여기며 제 아내를 불쌍히 여겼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저, 제가 더 불쌍해 보여야 하는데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전 제 옷을 제 손으로 거의 사지 않습니다. 아내가 이를 답답해하며 가끔 백화점에 저를 데려가면 저는 가격 보고 망설이다가 결국 아내 옷만 사서 그냥 옵니다. 저는 그런 저를 나 자신보다 아내를 더 위하는 남편, 물욕이 없는 사람이라고 자화자찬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저를 누구보다 욕심쟁이라고 하며 많이 힘들었습니다. 돈을 쓸 때마다 제 눈치가 보이고 자신에게 너무 무관심하고 위할 줄 모른다며 항상 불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고 합니다. 스스로를 깊이 들여다보면 저는 나 자신 소중하게 여기지 않은 가치관이 뼛속 깊이 박혀 있었습니다. 내가 소중하지 않으니 당연히 타인에게 무관심하고 가장 가까이에 있는 아내에게 제일 힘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는 결핍이라는 저의 열등감에 잘 다듬어진 방어 기제였습니다. 덕분에 스스로는 오랜 기간 열등감을 느끼지 않고 마음 편히 지내면서 불평하는 아내를 이해하지 못하고 정죄만 했으니 그동안 아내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해가 되며 회개합니다. 저는 주님이 사명을 감당하라 주신 제 몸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주께 감사하거나 구하는 기도도 하지 않고 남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부족하니 사명 또한 잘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앞으로는 성령의 전인 제 몸을 사랑하고 또 이와 같이 남을 사랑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여러분, 난 욕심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그 말이 나의 의, 나의 방어 기제이라는 것을 이 허광정 씨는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논리적으로, 인간적으로, 그리고 성품적으로 내가 옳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에 빗댔을 때는 그것은 우리가 회개할 것이고, 또 나는 잘 살아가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며 힘들게 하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말씀을 통해 객관화를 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자아가 파쇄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분은 적용했죠. 제 손으로 직접 제 옷을 사보겠습니다. 아내가 잔소리할 때 바로 미안하다는 말을 먼저 한 후 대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실제적인 적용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몸이 음란을 위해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해 있음을 깨닫고 제 몸을 주께 드립니다. 나의 몸을 받아주시고 저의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것을 알고 주와 합하게 하여 주시고 정말 평범한 삶을 여전한 방식으로 살면서 주님 나를 가꾸고 또 주님을 위해서 사용될 나의 몸을 건강을 신경 쓰고 좋은 습관을 입히는 그리스도 중심적인 몸 사용법을 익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